최근 3년간 린데 PLC는 전반적으로 상승 추세를 이어가면서도 중간중간 강한 조정을 보였습니다. 예컨대 2023년 초와 2024년 초에 각각 큰 폭의 상승이 있었는데, 당시 기술적 지표, 이동평균선 거래량, 도 단기 급등을 뒷받침했습니다. 현재 가격 흐름을 살펴보면 직전 고점 대비 약간 조정된 구간에 있으나 중장기 상승 채널은 여전히 유효해 보입니다. 주요 지지선은 이전 조정마다 지지력을 보였던 구간으로 3년치 차트를 기준으로 시가 대비 5에서 7% 하락 지점을 유의 깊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상단 저항선은 최근 형성된 고점 근처로 돌파 시 추가 상승 여력이 열릴 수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경우 SMA 5, 10, 20, 62 모두 우상향하는 추세를 유지하며 SMA 5와 22 과거에도 골든크로스가 발생할 때마다 주가가 단기적으로 탄력을 받았습니다. 현재 SMA 5와 SMA 12 근접해 교차를 시도하는 모습인데, 만약 골든크로스가 성립된다면 단기 상승 추진력을 다시 확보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과거에도 유사한 형태의 이동평균선 배열이 나타났을 때 린데 피엘씨 주가는 종종 추가 랠리를 이어갔습니다. 거래량을 보면 월별로 급증했던 시기는 주로 상승 전환 시점과 맞물렸습니다. 직전 급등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평소 대비 30에서 40%가량 증가했는데, 최근에도 거래량이 서서히 증가하는 조짐이 보여 매수세가 회복되는지 주목할 만합니다. 과거 사례와 비교해보면 2023년 초나 2024년 초처럼 강한 상승 초입에서 비슷한 SMA 배열과 거래량 패턴이 확인되었습니다. 종합적으로 린데 PLC는 중장기 상승 흐름을 유지하되 단기 조정 구간에서 매수 기회가 생길 수 있다는 전망이 가능합니다. 지난 3개월 동안 린데 PLC는 소폭 조정과 함께 횡보 구간을 거치는 모습이었으나 최근 바닥권에서 반등하려는 신호가 감지됩니다. 현재 가격은 이전 박스권 하단을 지지선으로 활용하며 추가 상승 시 이전 고점 부근이 단기 저항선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SMA 5와 SMA 12 점진적으로 상승 중이며 SMA 20과 SMA 60은 장기 흐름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최근 SMA 12, SMA 20을 상향 돌파하는 미니 골든크로스 가능성이 열려 있어 이에 따라 매수 심리가 개선될 수 있습니다. 거래량 면에서는 아직 폭발적인 증가세는 아니지만 이전 저점 구간에 비해 완만한 상승세로 전환되었습니다. 이는 투자자들이 어느 정도 매수 관심을 갖기 시작했음을 시사합니다. 거래량이 추세적으로 늘어난다면 단기적인 상승 모멘텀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단기, 일주 물결표 1개월 관점에서는 기술적 반등이 유효하겠지만 중기, 3개월 적으로는 이 추세가 지속적으로 이어질지가 관건입니다. 지금 지표상으로는 상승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 보이며 특히 SMA 교차와 거래량 증가는 추가 상승 시그널로 주목할 만합니다.
현재 RSI 지표는 중립 범위 약 50 부근에 위치하며 과매수 70 이상, 나 과매도 30 이하 구간을 벗어난 지 얼마 되지 않습니다. 최근 14일간 RSI 추이를 살펴보면 주가가 단기 저점에서 반등할 때 RSI도 함께 상승하는 양상을 보였습니다. 이는 주가와 RSI 간 양의 상관관계가 강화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과거 유사한 RSI 수준에서 린데 피엘씨 주가는 대체로 횡보 후 상승 전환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았는데, 특히 RSI가 40에서 50에서 반등할 때 강력한 매수 흐름이 나타난 바 있습니다. 예컨대 2024년 초 비슷한 RSI 레벨에서 급등이 시작되었고 주가 역시 추가 상승을 이어갔습니다. 현재 RSI 추세와 최근의 주가 반등 신호를 종합해 볼 때 상승 전환 가능성이 열려 있다고 평가됩니다. 물론 RSI가 과매수권에 빠르게 진입한다면 단기 조정이 따를 수도 있지만 아직까지는 중립 이하에서 올라오는 단계이므로 추가 상승 탄력을 기대할 만한 환경입니다. 스토캐스틱 K와 D는 최근에 과매도 구간 20 이하 근처에서 저점을 형성한 뒤 서서히 상승하며 교차 신호를 보냈습니다. 가장 최근 교차 시점에서는 주가가 소폭이지만 상승 전환하는 흐름을 보였는데, 이는 스토캐스틱이 저점에서의 매수 시점을 어느 정도 정확히 알려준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수치는 과매수 80 이상 구간에는 아직 못 미치나 하단에서 급등하는 양상이라 주가가 단기적으로 탄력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과거에도 유사하게 빠른 속도로 과매수권을 향해 올라간 뒤 그 직후에 조정을 맞은 사례가 있으므로 지나치게 가파른 상승은 오히려 단기 변동성을 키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2023년 중순경 스토캐스틱이 단기간에 20 이하에서 80 이상으로 뛰었을 때 주가는 단기 급등 후 바로 몇 주간의 횡보 구간에 들어간 적이 있습니다. 이번에도 린데 피엘씨가 과매수권에 진입하게 되면 수익 실현 매물이 출회되어 단기 조정이 나타날 수 있으나 중기적 상승 흐름은 여전히 지속 가능하다는 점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MACD, 이동평균 수렴 발산과 신호선 간 차이를 살펴보면 최근 30일 동안 한 차례 데드크로스가 발생했다가 재차 근접 구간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당시 데드크로스 직후 주가는 소폭 하락했으나 하락폭은 제한적이었습니다. 현재 MACD와 신호선이 다시 만날 가능성을 보이고 있어 긍정적인 골든크로스가 만들어질 경우 단기 반등 흐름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히스토그램은 약간의 상승 전환 조짐을 보이며 이는 주가 상승 추세가 강화되기 시작했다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다만 아직은 히스토그램이 뚜렷한 양, 플러스 영역에서 강하게 증가하고 있진 않으므로 추세 전환의 강도가 완전히 확정됐다고 보기는 이릅니다. 장단기 추세를 종합해보면 MACD 자체는 아직 확실한 상승 신호를 보내기보다는 전환 가능성을 시사하는 단계입니다. 과거 MACD가 지금과 유사한 위치에서 골든크로스를 형성했을 때 린데 피엘씨 주가는 단기 5에서 8% 정도 급등하는 패턴을 보인 적이 있습니다. 이번에도 유사한 흐름이 재현될 수 있으므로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를 기준으로 보면 현재 주가는 중심선 부근에서 움직이는 상황입니다. 이는 변동성이 크지 않은 상태를 의미하며, 상단 밴드를 돌파할 경우 단기적으로 상승 탄력이 강해질 수 있고, 반대로 하단 밴드를 하향 돌파하면 추가 하락 리스크가 커질 수 있습니다. 최근 20일간 볼린저 밴드 폭은 다소 축소되었다가 다시 조금씩 넓어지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단기적인 변동성 확대 가능성을 예고하며, 보통 밴드 폭이 줄어든 뒤 급격히 확대되면 주가가 어느 한 방향으로 강하게 움직일 확률이 높아집니다. 과거 사례를 보면 린데 PLC가 볼린저 밴드 상단을 돌파했던 시점에는 종종 단기적인 추세가 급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 반면 하단 돌파 시에는 하락 추세가 비교적 길게 이어진 적이 있습니다. 현재 중립 영역에 있으므로 향후 며칠간 주가가 상단 혹은 하단 중 어디로 치우칠지에 따라 변동성이 크게 달라질 전망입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지표를 보면 린데 PLC의 현재 주가는 38.2% 되돌림 수준과 50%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은 기술적 분석에서 중요한 지지 저항선 역할을 하는 경우가 많으며, 만약 50% 선을 명확히 돌파한다면 추가 상승 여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도 38.2% 수준에서 주가가 일시 조정받은 뒤 61.8%까지 상승했던 사례가 존재했습니다. 예를 들어 2023년 중반에는 피보나치 50% 선을 넘긴 직후 강세가 본격화되어 몇 주간 큰 폭의 상승이 이어졌습니다. 이러한 패턴은 기술적 지지선이 잘 지켜질 경우 상승 모멘텀이 강화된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단기 목표가는 50% 선을 깨끗이 돌파하는지 여부에 따라 설정할 수 있는데, 이를 기준으로 주가가 조금만 더 오르면 61.8% 부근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피보나치 100% 부근이 최종 목표로 거론되지만 시장 상황에 따라 변동이 클 수 있으므로 단계별로 목표가를 조정하며 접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OBV, On-Balance Volume를 살펴보면 최근 몇 달간 완만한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는 매수세가 꾸준히 누적되고 있음을 시사하며, 실제로 OBV가 급등한 지점마다 린데 PLC 주가도 단기적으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만약 OBV가 추세적으로 계속 우상향한다면 현 구간이 추가 매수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VWAP, 거래량 가중평균가 위 흐름을 보면 현재 주가는 VWAP 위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주가가 VWAP 위에 있을 때는 투자자들이 평균 매수 단가보다 높은 가격에 거래되고 있다고 해석해 시장 심리가 긍정적으로 유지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거래량 역시 최근 들어 조금씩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어 OBV와 함께 상승 관점에서 주목됩니다.
ADX, 추세 강도 지표, 가 20을 상회하면 의미 있는 추세가 진행 중이라고 보는데, 현재 ADX는 25 부근으로 중간 수준의 추세 강도를 보여줍니다. 과거에 ADX가 30 이상으로 급등했을 때 린데 피엘씨 주가는 강한 상승 추세를 탄 적이 있습니다. 반대로 ADX가 20 이하로 떨어지는 구간에서는 시장이 횡보하거나 약세로 전환되기도 했습니다. 플러스 DI와 DI를 보면 최근에 플러스 DI가 DI 위를 유지하며 약한 골든크로스 형태를 보였습니다. 이는 상승 추세가 유효함을 시사하는데, 플러스 DI가 크게 DI와 벌어질 경우 상승 흐름이 좀 더 가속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재 ADX 수준은 추세가 확립되었지만 아직 폭발적인 상승을 보이기 전 단계로 해석되므로 관망과 함께 추세 지속 여부를 확인하는 전략이 필요해 보입니다. Aroon Up, 녹색, 200에 가까운 시점은 통상 강력한 상승 신호를 의미하는데, 최근 Aroon Up은 80 부근에서 유지되고 있습니다. 반면 Aroon Down, 빨간색은 상대적으로 낮은 수준을 유지하며 이 구간에서 린데 피엘씨 주가는 상승 추세를 이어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만약 Aroon Up 200에 근접하고 Aroon Down 20에 가까워진다면 이는 더욱 강력한 상승 추세 진입을 암시합니다. 반대로 Aroon Down 2 급등해 Aroon Up을 상회한다면 하락 전환 가능성이 커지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매수 신호, 검은색 위쪽 삼각형, 가 표시된 시점에도 Aroon Up이 뚜렷이 위를 향하고 있었다는 점이 특징이며, 매도 신호, 검은색 아래쪽 삼각형, 발생 시점에는 Aroon Down 2 급등해 가격이 조정받는 패턴이 확인되었습니다. CCI, 상품 채널 지수, 지표를 보면 과매수 구간, 플러스 100 초과, 진입 시점에 린데 피엘씨 주가가 크게 상승했으나 이후 단기 조정이 뒤따랐습니다. 최근 기록에서 플러스 120 근방까지 급등했던 시기가 있는데 곧바로 주가가 숨 고르기를 하며 조정 신호를 보였던 적이 있습니다. 반면 100 아래 과매도 구간에 진입한 사례는 비교적 드물었지만 한번 진입하면 주가가 빠르게 반등하기도 했습니다. CCI가 100선에서 상승 전환했던 구간은 매수세가 강화되며 주가가 V자형 반등을 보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CCI가 극단 구간에 오래 머물면 시장 심리가 일시적으로 과열 또는 과냉에 치우칠 수 있으므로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을 때 유용한 보조 지표로 활용 가능합니다. 총평 린데 피엘씨 차트를 종합적으로 살펴보면 먼저 이동평균선 SMA 들은 중장기 우상향 흐름을 유지 중이며 단기적으로 골든크로스가 발생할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RSI와 스토캐스틱 등의 모멘텀 지표 역시 최근 중립 이하에서 상향 전환해 상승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MACD 역시 히스토그램이 서서히 양, 플러스 쪽으로 기울며 완전한 골든크로스 형성 여부를 확인할 필요가 있지만 전반적으로 상승 신호를 내는 편입니다.
볼린저 밴드는 점진적으로 폭이 확장될 조짐을 보여 변동성 확대와 함께 추가 상승 혹은 단기 조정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구간에서는 38.2%에서 50% 부근에서 지지가 형성되면 61.8% 선까지의 상승 여지가 남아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OBV가 꾸준히 우상향한다는 점은 매수세가 점진적으로 유입되고 있음을 의미하고, VWAP 위에서 주가가 거래되는 현 상황은 시장 심리가 비교적 긍정적임을 보여줍니다. ADX와 +DI가 점진적으로 상승하며 Aroon Up이 Aroon Down을 상회하는 모습도 중기적 상승을 뒷받침하는 지표로 볼 수 있습니다. CCI가 과매수권을 맴돌 때 단기 조정이 발생할 수 있지만 현재는 극단적 과매수 구간이 아니어서 큰 부담은 없어 보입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린데 피엘씨는 중장기 상승세를 유지하되 단기 조정이 섞일 수 있는 국면으로 해석됩니다. 거래량이 뒷받침되는지 그리고 주요 지지선을 안정적으로 방어하는지 여부가 향후 추세를 결정지을 만한 핵심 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반적인 지표 간 상호 보완성과 역사적 패턴을 고려할 때 린데 피엘씨가 당분간 추가 상승을 시도할 잠재력이 높아 보인다는 결론입니다.